네, 안녕하세요. 부자비즈의 이경입니다. 어, 오늘은 던킨 도넛에서 한수 배우기, 매장 꾸미기 한수 배우기를 하겠습니다. 파리바게뜨를 운영하는 에스피씨가 가장 잘하는 것은 매장이 끊임없이 진화한다는 것이죠. 네, 그리고 어, 매장 연출을 정말 잘하는데요. 이 던킨 도넛의 새로운 매장을 제가 발견하고 어, 잠깐 한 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기 보이시는 것이 어, 메뉴판인데요. 메뉴판이 파리바게뜨, 던킨도넛, 어, 그 배스킨 라빈슨까지 다 바뀌었죠. 저렇게 디아이디로 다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메뉴판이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런 메뉴판이 아니라 저기 지금 보시면 동영상으로 굉장히 동적으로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저런 그, 어, 그 동영상은 중앙에서 셋탑박스를 이용해서 통제할 수도 있고요. 또 자체적으로 운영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이미고요. 또 자체적으로 운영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이미 이제 지금 십일월 말이니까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시작돼야 되겠죠. 그래서 굉장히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리고 크리스마스를 연상시키는 역동적인 색깔과 컬러로 저렇게 어, 운영하고 있는데 마치 그 동, 만화 영화를 보는 것처럼 굉장히 예쁩니다. 자, 그리고 매장에 어, 연출되어 있는 모습들도 보면 이벤트를 연상시키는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고요. 어, 그리고 요즘 이제 커피가 아시다시피 시그니처 메뉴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그냥 아메리카노 가지고는 저기 지금 이마트 이십사가 있지만 편의점하고 싸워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화려한 커피가 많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첼시 파이브라고 하는 이런 월넛이 뿌려져 있는 어, 또 맛있어 보이는 정말 딱 보기만 해도 한번 먹어보고 싶은 그런 커피가 등장했네요. 어, 그리고 지금 도너츠 아홉 개 익스프레스 팩 만 원짜리는 지금 엑스배너를 어, 뒤집어 놨네요. 지금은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저기 symbolic으로 저렇게 어, 던킨 도넛 디디로 해서 표현을 했습니다. 저, 어, 저 심볼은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네, 저렇게 되어 있고요. 또 이제 어떤 메뉴들이 나왔나 한번 볼게요. 허니 딸기 라떼. 예, 요즘 저런 식으로 이제 어, 음료의 전쟁입니다. 어, 저렇게 좀 더 고부가 가치가 있는 음료를 계속 개발해야지 커피숍들이 살아남을 수가 있는데요. 저렇게 아주 맛있어 보이는 허니 딸기 라떼가 있고요. 모닝 콤보 열한 시까지인데 샌드위치 구매 시 천 원 추가하면 콤보 음료를 제공하는데 아마 이 디디가 제가 지금 처음 보는데 새로 개발한 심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핫커피와 페스츄리 크로스 무스가 있는데요. 제가 저 어, 하와이안 샌드위치를 찾아보니까 저런 게 있어서 이전에 어, 제가 아는 사업하시는 분한테 저런 메뉴를 좀 개발해 보라고, 역시 이제 어, 그 우리 태국 같은 데 가도 어, 저렇게 치즈를 흘러 넘치게 해서 어, 아주 유명해진 그런 샌드위치점들이 있는데 아주 맛있어 보이는 그런 어, 샌드위치가 등장을 했고요. 자, 뭔가 잘못된 까르보나라. 요즘 뭐, 어, 젊은 층들한테는 일단 인스타 사진이 찍혀야 되는데, 어, 이 치, 치즈가 들어가야지 뭔가 사진을 찍는데 가성비가 있죠. 사천팔백 원짜리 날치알 크림 소스와 쫀득한 휴먼 치킨이 이상하게 맛있는 조화인데, 아, 저건 무슨 메뉴인지 모르겠네요. 아주 저건 굉장히 요리에 가까운 메뉴인데 저런 메뉴가 등장을 한 것 같습니다. 자, 벽면도 보면 저렇게 동영상으로 역시 디아이디네요. 네, 디아이디로 저렇게 아주 화려하게, 어, 오, 저기 또 이제 저 첼시 파이브 메뉴 홍보를 하고 있고요. 네, 이제는 포스터를 덕지덕지 붙이는 시기, 시기가 아니라, 네, 저런 식으로 계속 홍보를 합니다. 매장에서. 저기 보니까 까르보나라 또 홍보도 하고 있네요. 네, 앞으로는 이제 그 미래의 매장들은 증강현실, 네, 브이알 뭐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어, 또 저런 식으로 홍보를 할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은 브이알, 에이알 뭐 그러는데 지금은 저렇게 어, 디아이디를 활용해서 전 매장들이 지금 에스피씨, 특히 이제 던킨도넛과 파리바켓, 아, 배스킨 라빈슨이 어, 저런 메뉴를 강화하고 있고요. 파리바게트는 저렇게 하기가 쉽지 않은 게 워낙 제품 가지수가 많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한계가 있고 저렇게 어, 소프트리그 오천구백 원 해서 저렇게 이제 어, 만 원 이상 구매할 때 저런 사은품을 주는 또 이벤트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원더랜드 소프트 러거, 네, 스마일페이로 결제하면 어, 해피앱에서 러그 천 원 할인 쿠폰 다운, 네, 만 원 이상 구매 시 원더랜드 소프트 러그 오천구백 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아마 러그를 주나 봅니다. 우리 딸이 러그를 참 좋아하는데, 네, 그리고 어, 이렇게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뭐 저는 저런 거 별로 안 좋아하지만 저런 제품을 추가로 취급하는 것 같습니다. 저기도 지금 보시면, 어, 역시 네. 기존에 있던 그 도넛은 판매하고 있지만 굉장히 이제 매장이 역동적으로 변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깨알 창업 공부. 네, 오늘은 거리에서 던킨 도넛을 한번 벤치마킹 해봤습니다. 아메리카노는 삼천 원, 이천 원에 네, 할인해서 판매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 매장이라고 하는 고객, 매장이라고 하는 공간은 고객 경험을 창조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여러분의 매장에 고객 경험을 창조할까를 생각을 많이 해보시고요. 특히 이제 저런 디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좀 전에는 어, 커피 그 이미지가 나왔고 지금은 다른 이미지가 나오고 있는데, 어, 매장을 홍보하는데 그리고 고객들한테 구매욕을 자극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죠. 프랜차이즈 본사들은 앞으로 저런 이미지를 통해서 가맹점들의 매출을 올리고 브랜드에 대한 고객 경험을 역동적으로 창출할 수 있도록 하는데 더 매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창업 벤치마킹 오늘은 던킨 도넛이었습니다.